여행사도 말 안 해주는 은퇴자 해외여행의 진실. 은퇴 후의 로망 중 하나는 단연 여행입니다. 젊을 때는 시간은 없어도 돈이 있었고 은퇴 후에는 돈은 부족해도 시간이 넘칩니다. 그래서 많은 은퇴자들이 이제야 진짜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설렘을 안고 비행기 표를 예매합니다. TV 속에서 본 유럽 골목길, 유튜브에서 본 동남아 리조트, 그리고 친구들이 SNS에 올린 해외 사진들이 그 마음을 더욱 부풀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종종 기대와 크게 다릅니다. 여행지에서 몸이 먼저 지치고 예상치 못한 추가 지출에 예산이 빠듯해지며 언어와 문화의 벽 앞에서 당황하는 순간이 이어집니다. 여행사 광고 속 한 번뿐인 인생, 떠나자는 말은 달콤하지만 그 뒤에 숨은 체력, 재정, 정보의 벽을 넘지 못하면 은퇴자의 해외여행은 로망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63세 김성호 가명 씨 부부의 첫 유럽 여행. 김성호 씨 부부는 결혼 35주년 기념으로 10박 12일 유럽 패키지 여행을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1인 약 420만원, 총 840만원이었죠. 항공료, 숙박 일부 식사, 관광지 입장료가 포함된 가성비 좋은 상품이라며 여행사가 적극 추천했습니다. 출발 전날까지는 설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행이 시작되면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하나씩 드러났습니다. 강행군 일정 첫날부터 하루 평균 810km를 걷는 일정이 이어졌습니다. 버스 이동 후 바로 관광지를 걸어서 도는 방식이라 무릎이 좋지 않은 아내는 3일째부터 진통제를 먹으며 다녀야 했습니다. 여행사 브로셔에는 여유 있는 일정이라 되어 있었지만 가이드가 말하길 패키지 특성상 가능한 많은 관광지를 보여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추가 지출 전 일정 포함이라더니 선택 관광과 팁, 가이드 비용, 식사 업그레이드 등으로 현지에서만 1인 80만 원가량을 더 썼습니다. 여행 전에는 몰랐던 세부 비용이었습니다. 언어 장벽 패키지 여행 중 하루 자유 일정이 있었는데 현지 식당 주문조차 어려웠습니다. 스마트폰 번역 앱이 있었지만 메뉴에 없는 조리법이나 재료 설명은 이해하기 힘들었죠. 체력과 회복 문제, 시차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 매일 아침 6시 기상, 밤 10시 숙소 도착이 반복되니 여행 막바지에는 몸살 기운이 돌았습니다. 돌아오고 나서도 일주일 이상 피로가 가시지 않았습니다. 김씨 부부는 여행을 마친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진은 예쁘게 찍었지만 솔직히 몸이 너무 힘들었어요. 비용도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었고요. 다음엔 해외여행을 다시 갈까 싶네요. 이 사례는 은퇴자 해외여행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를 잘 보여줍니다. 시간이 많다는 이유로 장거리 여행을 선택했지만 체력, 비용, 정보 준비가 부족하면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퇴자 해외여행 이렇게 준비하라. 1. 체력 여행 예산부터 세워라. 많은 은퇴자들이 여행 예산을 항공권, 숙박, 식비로만 계산합니다. 하지만 체력이 곧 여행의 질을 좌우합니다. 은퇴자라면 출발 전 최소 23개월은 꾸준히 걷기 훈련이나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특히 장거리 비행 후 걷기 일정이 많은 유럽, 일본 교토, 뉴욕과 같은 도시는 무릎과 허리에 큰 부담을 줍니다. 체력이 부족하면 여행지에서 의료기관을 찾게 되거나 단순히 숙소에서 쉬는 시간이 늘어 낭비가 발생합니다. 이 광고 문구가 아닌 세부 일정표를 분석하라. 여행사 홍보물에는 여유 있는 일정, 포함 경비 같은 추상적 표현이 많습니다. 반드시 세부 일정표와 포함 불포함 항목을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포함 경비에 현지 팁이나 관광세, 가이드 비용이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자유시간이 하루로 표기돼 있어도 실질적으로는 호텔 주변에서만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3. 장거리 대신 짧고 깊은 여행을 고려하라. 은퇴자 중 상당수는 한 번에 여러 나라를 보자는 생각으로 56개국을 도는 유럽 패키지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는 하루하루가 버스와 호텔 이동으로 채워져 관광지 체험은 얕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한 나라를 710일 정도 머물며 천천히 즐기는 방식이 피로도와 만족도 모두에서 좋습니다. 4. 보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나이가 들수록 여행 중 의료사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해외 의료비는 상상을 초월하며 특히 미국, 유럽은 간단한 치료도 수백만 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행자 보험은 필수이고 기존 질환이 있는 경우 특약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5. 여행 적금과 비상금은 따로 준비하라. 은퇴자는 고정 수입이 적으므로 여행 경비를 한 번에 쓰면 이후 생활에 타격이 큽니다. 매달 소액이라도 여행 적금을 들고 현지에서 예상치 못한 비용을 대비해 최소 2030%의 비상금을 준비하세요. 6. 언어문화 대비를 하라. 자유일정이 포함된 여행이라면 기본적인 인사, 식사, 주문길 묻기 정도의 현지어는 미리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스마트폰 번역 앱도 도움이 되지만 와이파이가 안 되는 환경에서는 쓸 수 없으니 오프라인 번역기를 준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7. 시기와 날씨를 고려하라. 성수기에는 항공료와 숙박비가 3050% 비싸고 관광지 혼잡도가 높아 체력 소모가 심합니다. 은퇴자의 장점은 시간의 유연성이니 가능하다면 비수기나 우기 전후를 선택해 가격과 혼잡도를 모두 낮추는 전략이 좋습니다. 은퇴 후 해외여행은 인생의 중요한 보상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준비 없이 떠나면 기대했던 인생 여행이 체력 소모전과 예산 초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여행사는 여행을 판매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장단점을 모두 말해주지 않습니다. 결국 은퇴자 해외여행의 진실을 알고 스스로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만족도의 열쇠입니다. 김성호 씨 부부처럼 첫 여행에서 아쉬움을 남기느니 출발 전 체력 예산 정보의 세 박자를 맞춰 진짜로 즐길 수 있는 여행을 계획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은퇴 후 여행은 몇 나라를 갔느냐보다 어떻게 기억되느냐가 더 중요하니까요.